결승전 하나 남았습니다. 주세요. 옥매와까, 옥매와까, 옥매와까.
아, 나 이거 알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어렵다.
패스.
자, 소수의 의견 없습니까? 다현 양 소수의 의견.
소수 의견이요?
예, 소수의 의견도 받고 있습니다. 옥매와까.
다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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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매라고. 와, 까먹어버렸다.
와, 진짜 대박이다. 하나 다 나와.
너무 잘해.
우와.
천재야. 아, 왜 이렇게 잘해? 문예창작과 나왔어?
오케이. 매라고.
아니, 문예창작과 나왔어?
와, 까먹어버렸다.
왜 이렇게 잘해?
문예 창작과.
와, 옥매와까. 4개 다 아이스크림 이름입니다.
야, 말 다 줬다, 다 줬어. 이거 다 줬다.
와.
광고를 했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난 난.
다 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쓰는 거야 대체?
서로 힌트 안 주려고. 자, 김동현 받쓰판 오픈.
아니, 보면 안 돼, 이거.
자, 넉살 받쓰판 오픈.
오케이. 아, 이거야? 오케이. 아, 동현. 아.
동현.
옥동자.
옥동자, 그렇죠?
이건데, 메가톤바.
그리고요.
와.
와, 그리고요.
까.
50% 정답 실패.
넉살.
넉살.
옥동자. 메로나.
실패.
아니, 벌써 실패하면 어떻게 와까 들어봤어야죠. 까를 들어봤어야죠. 너무 성급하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세 번째 와에 대한 힌트를 드립니다. 김동현.
오, 김종국.
아,
예.
오케이. 아, 오케이.
김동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픈해줘.
아니, 안 썼죠, 안 썼죠. 이거 알았다고. 요거 오케이, 오케이.
자, 동현 씨 여기 두 줄 띠와 비슷합니다.
두 줄 띠 비슷하다?
컬러 뭐 어때요? 컬러가 무슨 컬러예요?
야, 이게 어떠니? Black and white.
컬러.
Black and white.
화이트 어딨지?
White가 없는데 무슨 black and white야. 아니, 화이트가 어딨어요?
야, 영어 잘 몰라서 그래. 영어를 몰라.
아, 두 줄 하면은 블랙이랑 화이트잖아.
일단 해야 돼. 서로 서로. 아, 빨리 해봐요.
오케이.
빨리.
아, 까먹지
자, 동현.
빨리 해봐.
말잖아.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먼저 하세요.
넉살.
넉살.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 까망바.
실패.
동현.
동현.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 D.
그렇죠. 그렇지.
까망바. 뭐였지?
90% 실패.
야, 이 게임은 늘 재밌네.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뭔데요, 이게?
잘했군, 잘했어.
뭔데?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동현.
동현.
옥동자, 메가톤바, 와일드바디, 까망쿤?
정확하게. 자, 받쓰판에 쓰세요.
까망쿤, 오케이.
오케이. 자, 넉살 오픈.
아,
이렇게 어렵다고?
넉살 오픈.
저는 그냥 까마.
까마귀 할 때.
<laughs> 까망쿤.
오케이. 정답. 넉살! 까마쿤입니다.
나 까마쿤이라고 썼어.
자, 넉살, 넉살 그만 놀리고 썼어요.
아, 잠깐만.
아, 나 틀린 줄 알았어.
잠깐만.
틀린 줄.
아, 아까워.
반반씩
아, 이거 틀렸어?
오케이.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
빵집 이름 알려주세요.
어?
아유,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왜요? 그렇죠.
욕을 먹어.
아무래도 욕 먹을게요.
동현이가 욕 먹더라. 동현이가 욕 먹더라.
욕 먹을게요. 욕 먹을게.
안 돼, 안 돼. 욕 먹어.
욕 먹을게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한 번 먹겠습니다. 아, 달게 받겠습니다. 어떻게 다 얻어. 잃을 건 잃고 얻을 건 얻고. 네. 네.
어떻게 나왔네.
네, 오케이, 알았어.
아, 진짜 웃긴다.
욕 먹겠습니다. 저를 욕하십시오.
제가 욕 먹겠습니다.